아 싫어. 그만해. <laughs> 너무 싫어.
자마자 씨 스프레이 꼬라지.
어 흉해. 어 이건 또 뭐야?
와 미친놈아.
너 두 판 연속이야 미친. 리리가 살포까지 오잖아.
아까
살복 한 대 할래?
아니야 싫어 싫어.
오늘 뒤에 한 대만 말아줘.
한대 말아주지 마.
<laughs> 자신 잘하라고.
훨씬 잘하라고. 내 자식. 오 미쳐버렸냐고.
야 뭐하냐?
으아.
이거 내가 살려줬으니까 빨리 리리 팬카페에 가입해 제발.
알았어.
리리의
빨리 물 좀 뿌려봐. 온도 최대한 높게.
온도
온도 좋아요.
다.
최고요.
난 리리를 그만 보고 싶어.
그래?
리리 여기 여기 한 번 더 봐.
리리, 리리,
아 보지 마.
귀여운 리리를 보는 건 어떨까요?
싫어.
봐, 봐, 봐. 죽여, 죽여, 죽여.
리리,
보여주지 마 제발.
귀여운 리리를 보는 건 어떨까요?
리리.
너무 싫어. 너무 싫어. 아, 스트레스 받아.
아, 리.
아 화장실 가고 싶어. 하지만 히오스가 너무 재밌어서 일어날 수가 없어.
쌀 거야 그럼 그대로?
아이씨 페트병 어디 없냐? 몬스터 캔에다가 해야 되나? 하나 더 사올걸. 아.
그만해. 빨리 가. 빨리 꺼져.
아 지금 아 지금 언제 시작할지 모르잖아. 야 시작했더니 어?
그냥 가. 그냥 가 제발.
시작했더니 길바 걸리면 어떡해.
킬바 안 나오잖아.
종.
빨리 꺼져.
아 안돼. 아 빨리 잡히라고 씨 서버 닫았냐고. 아니 진짜 씨 화나 죽겠네 진짜.
아 갔다 오라고. 뭐하냐고 지금.
아, 아 씨.
맞아. 빨리 갔다 와. 내가 미리 픽하고 있, 픽하고 있을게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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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희들은 조용히 있어. 이건 내가 결정한다.
진짜.
유빈아.
왜? 왜 불러놓고 말을 안 해, 씨발.
왜 불러놓고 말을 안 해.
<laughs> 병신.
<laughs>
유빈아.
왜? 어이씨!
대단한 김유빈.
닥쳐.
유빈아 욕하지 마.
아니? 아니?
유빈아.
네가 욕 나오게 하는 걸 어떡해.
유빈아 맞는데? 유빈아.
부르지 마!
<laughs>